갈 수 있다 없다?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다. 이거는 우리가 다 아는 거예요. 자, 근데 모르는 거 세 가지 한번 볼까요? 어, 모든 사람들이 모르는 세 가지. 언제 가실지 날 잡아놓으신 분. 자, 나는 열심히 기도했더니 우리 자, 어, 주님께서 그날 오라고 날을 정해주셨습니다. 있으셔요, 없으셔요? 아무도 몰라요. 나만 모르는 게 아니라 아무도 모르더라는 거예요. 어디서 가실지 정해놓으셨나요? 몰라요. 나만 모르는 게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 전체가 다 모르셔요. 이건 절대 몰라요. 어떻게 가실지 아시나요? 아무도 몰라요. 이거는 모두가 모르는 세 가지예요. 자, 근데 바라는 건 있더라는 거예요. 가는 그 순간에 나는 어디서 어떻게 가고 싶다라는 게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자, 일반적으로 나는 어떻게? 지금은 아니고 제가 보니 뵈니까 한 이십 년, 삼십 년은 거뜬하신 분들이셔 지금. 뭐 사십 년도 거뜬하신 분들도 여기 많이 많으시고요. 자, 삼, 사십 년 뒤에, 이십, 삼십 년 뒤에, 지금은 아니고, 자, 시간은 언제? 저녁이나 밤이. 자, 계절은 늦가을이나 요때 좋아, 요때. 늦가을이나 초겨울, 땅 얼기 전에. 그죠? 자, 바라는 건 있더라는 거예요. 장소는 집이나 고향에서 어떻게? 자다가 고통, 두려움 없이 가고 싶다. 이렇게 얘기 바래요. 근데 내 마음대로 돼요, 안 돼요? 그게 문제예요, 그게. 근데 요즘은 이것도 변하고 있어요. 자다가 고통과 두려움 없이 가는 게 바라는 거라고 하는데 요즘은 이, 삼 일 정도는 좀 앓으시래요. 이 구구팔팔 이삼사 이틀 삼 일 정도를 앓으셔야 되는 이유가 마지막 가기 전에 내 새끼들이 와가지고 아유 우리 엄마 어디가 이렇게 아프디야. 아이고 우리 아버지 왜 아프시디야. 아이고 얼굴 봐요 안 봐요? 마지막에 그럴 수 있는, 자, 그래도 자손들이 준비할 수 있는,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는 그 이, 삼 일 정도만 앓으시다 가시는 게 최상이라는 거예요. 자다 갑자기 돌아가시면은요, 자, 부검 들어가요. 이분이 타살인지 자살인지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요즘 예민하기 때문에 그래서 경찰이 와서 조사하고요. 굉장히